부경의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팔 번 골드매직과 구 번 미드나이트 퀸 등이 뒤쳐져 있고 육 번 마스터 퀸이 빠르게 앞서 나옵니다. 선행 강공을 펼치는 육 번 마스터 퀸 일 마신 넘게 달아납니다. 이 마신 차까지 벌려내는 육 번 마스터 퀸 단독 선두에 삼 번 스톰 섀도가 안쪽에서 이 위로, 사 번 해피윈드가 삼 위로, 바깥쪽 십 번 라운더 밀리언과 십일 번 허니 타이거 등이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육 번 마스터 퀸과의 거리차를 좁혀내는 뒷선의 말들 사 번 해피윈드가 이제 선두 공략해 나섭니다. 육 번 마스터퀸 가장 안쪽 자리, 그리고 사 번 해피윈드가 이 위입니다. 목차까지 따라잡는 사 번 해피윈드, 삼 번 스톰 섀도는 삼 위로, 십 번 라운더 밀리언과 십일 번 허니 타이거가 그 옆쪽으로 전개하고 있습니다. 육 번 마스터퀸 먼저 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. 육 번 마스터퀸 선두에 바깥쪽 사 번 해피윈드가 추격해 나오고 뒷선에는 십 번 라운더 밀리언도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안쪽에 삼 번 스톰 섀도도 역주를 돋보이는 가운데 육 번 마스터퀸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. 육 번 마스터퀸을 위협하는 사 번 해피윈드 바깥쪽에서 넘어설 듯 사 번 해피윈드가 바깥쪽에서부터 역전에 성공합니다. 육 번 마스터퀸 이 위로 밀려나고 뒷선의 말들과 거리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. 바깥쪽 팔 번 골드매직이 뒷걸음을 내고 있습니다. 팔 번 골드매직 바깥쪽에서 빠르게 날아들어오면서 팔 번 골드매직 선두에 사 번 해피윈드 이 위로, 바깥쪽 십이 번 스타이가 삼 위였습니다. 팔 번, 사 번, 십이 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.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팔 번 골드매직이 결국 종반 추입해 들어오면서 앞서